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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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나랑 옷을 똑같이 입었잖아.
Saving. 어? 아야. 어, 커플룩이다.
아, 아,
어, 뭐야. 아! <laughs> 아, 저번부터 해파리다.
아,
와.
콜라 크탈 MR 코리아노.
어.
아, 아유,
방송을 켜야겠군요. 슉.
에, 에,
뭐야?
전 리액션 한번 할게요.
누구야 이거? 아, 어, 안 돼, 떨어지지 마, 안 돼, 안 돼, 아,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아무가 똑같네.
누구야? 하루야?
근데,
아, 하루구나. 나랑 옷을 똑같이 입었네. 로그야, 잡어,
아니, 떨어진다.
잡어, 잡어.
잠깐만.
일로와, 로그야, 잡어,
에스페놀 델 마즈 퓨로.
잡는 키가 어떤 거임?
잡아, 잡아. 아니, <laughs> 로그야.
안 돼.
<laughs> 아야. 잡는 키가 뭐지?
아, 잠깐만, 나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거.
됐다.
나 오디오 좀 줄여야겠다.
저기요? 저 누가 자꾸 끄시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잡는 키가 뭐예요?
아유, 자, 자. 어, 혼자 드레스 입고 오셨네?
맞죠?
아,
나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.
불편하시겠다.
<laughs> 이거 놓으세요.
으쌰, 신고식, 신고식, 가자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던져. <laughs> 던져, 던져.
땅 짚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예, 에, 에, 아,
아, 이게, 안 돼, 안 돼.
아, 나는 왜 여기 있어?
아, 아, 아,
아,
아니, 잠깐만.
아니, 아, 아,
<laughs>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아,
뭐야?
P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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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S
야, 더
이거
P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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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S
들어, 들어, 들어.
놓으세요.
PS S P P S P S P S P S P S P S P S P S.
<laughs> 이거 놓으라고요. 아, 안 돼.
나도 탈출할 거야.
아, 으, 어,
이거 너라고?
안 돼.
어, 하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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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야, 됐어.
아, 아, 자, 진정하고 시작하죠.
아, 라디오. 와,
오.
다들 이거 언어 설정에서 한국어 하셨죠?
오.
아니요.
이거 한국어 있어요?
예, 있어요.
한국어가 있었어?
오, 나 할 때 한국어 없었는데.
몰랐는데.
우와, 대박.
언어 설정에 한국어가 생겼습니다. 얼마 전에 확인했습니다.
우와, 우와, 대박.
엇 나이트.
감사합니다.
예, 자막도 있으니까 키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자막도 있으니까 괜찮아요.
와.
아!
사실 이거 한국어 자막 보려고 키는 거잖아.
같이 떨어지자.
자막 같은 거 왜 봅니까? 아, 진짜.
자막 안 읽어요? 들어.
네. 저 이거 다 깨봤어요.
<laughs> 들어. 에, 에,
한번. 이거 나요.
에, 아, 데려가자, 데려가자.
일단 소개부터 합시다.
네, 다들 다 소개부터 합시다.
안 돼, 안 돼.
야!
<laughs>
아니, 리모컨 좀 그만.
아,
깡!
여기 있는 노란 애부터 시작하죠, 우리.
흑형.
노란 애.
저요?
네,
이야.
둘이 똑 닮으셨는데요?
하루야 시작해. 아니, 옷 똑같이 입었어. 참 맞춤으로 입기로 했지. 예, 하이파이브.
안 돼.
예,
<laughs> 아, 아,
저분은
네 명이서
나, 아,
똑같는데?
시작하는 건가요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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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,
<laughs>
네.
나, 나, 아, 아, 나, 아,
안녕하세요.
아니, 아니, 저,
안녕하세요.
나.
났어요, 났어요, 났어요.
아,
<laughs> 아,
<laughs> 고릴라 모양.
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여기 노란 피부님은 누구시죠? <laughs>
저 김기마루라고 합니다.
끝이야, 그게?
저
그게 끝이야?
알았어.
아, 뭐예요? 아, 바로 반갑습니다.
청청.
나를 주목해.
오,
네. 오.
내가 바로 연디아지.
몬텍스가 있어. 아, 반갑습니다.
왔어, 브로?
<laughs>
아, 반갑습니다.
그만 틀라고!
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큰절. <laughs> 큰절.
그저
네.
안녕하세요.
아.
다음 전가요?
네, 맞아요.
그쵸.
예.
안녕하세요. 전 클로버 왕국의 여왕 윈디입니다.
끌어내.
여왕님이야? 끌어내. <laughs> 끌어내.
<laughs>
지금부터
끌어내.
여왕이에요.
내가 왕이야. 이런.
야, 이거 지금 왕관수가 안 보이십니까?
<laughs>
아, 이러지 마세요.
끌어내, 끌어내.
<laughs> 이러지 마세요.
끌어내.
아,
끌어내.
아, 야, 쿠데타다, 쿠데타.
아!
안 돼!
아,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야.
아!
나 먼저 가야지. 아유,
아직 소개 한 분 안 하셨는데요?
They will run into every door
<laughs> 아직
무시해, 무시해.
they encounter.
아이, 닫아야지.
아,
에이, 에이씨야.
나는?
에이, 에이씨.
저 방송, 스팀 방송 안 켰는데 왜 스팀 방송 켜져 있지?
아, 그거 자동으로 켜져요.
이상해.
저도 켜졌어요.
자, 저 여기 흰색 분 이제 소개해 주세요.
<clears throat> 뭐야?
안녕하세요. 전 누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, 루구님.
은생대예요. 그죠?
루구님이랑은 채팅에서 많이 봤죠?
자, 이제 우리는 이제부터 한 가지
<laughs>
이제부터
명심할 게 있습니다.
명심할 것.
무엇입니까?
이제부터 미스틱의 명령에 따라서 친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부터 님자를 제외한 모든 단어를 반말로 할 것입니다.
아, 그러면 일단 자기소개부터 합시다. 자, 나이를 말씀해 주세요. <laughs>
내가 연대하다.
나이야?
22이다.
아니, 안 해. 나 왜, 나 왜, 나 왜, 나 왜,
<laughs>
잠깐.
<laughs> 나 왜.
아, 주목, 주목! 저는
좋아!
뭐야, 넘어가졌어.
린디입니다. 22살. <laughs> 22살.
22살! 어허.
반갑습니다. <laughs>
22살. 맞아.
안녕하세요.
반가워 라고 해야지. 이제부터.
누난데?
좋아요. <laughs> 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안녕하세요. 저는 20살! 누구예요? 타타타타.
막내구만, 막내.
막내는 던져야지 이제.
<laughs>
<laughs> 됐고 이제
뭐라고요?
아,
충분히 던진 것 같으니까 교육용 비디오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.
<laughs> 아직 소개 다 안 하셨는데. <laughs>
<laughs> 한 번씩
안녕하세요.
아니야, 다 했어.
빼먹는다.
다 했어. 다 했어. 지금부터 이제 비디오 보고 넘어갈 거야. 다 했어, 비디오.
Just grab and start moving.
하루님은 안 하시는 건가요?
안 돼.
<laughs>
Hold it tight.
저도 20살입니다.
아, 막내 두 명이구만.
Whenever you're lost or otherwise in despair,
아이고 이런.
근데 제일 막내.
아유.
look around for something else.
이거 들어 막내. <laughs>
Once activated, they'll
<laughs>
두 명이서 잘 들고 있어 이거.
provide instructions ranging from not very helpful to
알았지?
한 짝씩 들.
totally useless.
비디오 끝나면 넘어오는 거야. 난 먼저 갈게.
If there is anyone there around,
<laughs> 왜 그래?
가요.
return to initial and start looking for ways to
아, 튜브가 너무 탐나는데. 아, 튜브.
이거 놔요. 이거 내 거야.
solve the puzzle instead.
아, 나 피부야 이거. 아, 튜브가 아니라고.
<laughs> 아, 튜브예요?
저거 봐요. 저거 봐요. 나 혼자 들고 있어요.
어?
아, 알겠어. 안 돼.
잠깐만, 이거 타지는 거였잖아?
나 혼자 들고 있어요.
뭐야.
가자. 안 돼!
<laughs> 이!
가자, 가자. 이제 출발합시다. 이제 시간 여기서 너무
내가
야!
끌었잖아.
여왕이다. <laughs> 빨리, 빨리 오세요.
아, 먼저 기다리고 계셨네.
네,
예.
그러게.
아, 이거 빨리 오세요. 아,
에휴.
이거 뭐예요?
갑시다, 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. 네?
이거 던져서 저쪽으로 넘길 수 있지 않을까? 루가야 잠깐만 일로 와볼래? <laughs> 아, 이거 던져서
어?
제가
저기로 던질 수 있지 않을까?
넘어가 볼게요.
이!
난 슈퍼맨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. 안 되네요.
같이 점프하는 거야? 하나, 둘, 아, <laughs> 루구야 반항하지 마! 아!
They will touch every
<laughs>
아!
button they see.
<laughs>
비상 탈출구!
아!
아, 버튼을 누르라네?
반항이 심한걸?
버튼을 눌러야죠.
와.
아유.
오, 저장됐어.
응, 세이브 돼요, 이거?
옛날에 그 크리스마스 시즌에 그 기차 있었는데
갓게임이잖아. 아, 정말요?
아, 맞아요. 그 폭탄 쏘는 거. 팡팡.
다음 크리스마스에도 그러지 않을까?
Hand direction. As you may have noticed,
이걸
이거 잡을 수
you
내가 들고
있을까요?
reach for things that you're looking
있어야겠니?
이 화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at. If you can't grab something
아, 아, 야, 야, 나, 놓아, 놔,
오!
holding your hand,
잡았어.
놔, 놔, 놓으라고!
<laughs>
hold your head.
아, 아, 아,
잡았어.
오, 안 떨어진다.
뭐야, 벽에, 우와.
뭐야.
버그를 찾았다.
아,
뭐야.
<laughs> 이걸 없애면 될 거야.
<laughs>
아니, 뭐가
꼭, 에, 꼭.
They will reach high and bend low to achieve their goals.
돌리고, 돌리고.
저분들 지금 공중에서 뭐
돌리고,
이거 우리가 잡아줘야 되는.
하고 있는 거야, 저거?
<laughs>
잠깐만, 저거 잡아줘야 될 것 같아.
돌리고, 돌리고.
내 손 잡어! 나오려면 내 손을 잡어.
꼈어요.
안 돼.
<laughs> 꼈어.
<laughs> 내 손을 잡어. 빨리! 내 손을 잡어.
안 돼.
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잡았어, 잡았어.
끌어내!
아, 오, 잡았다,
아, 잡았어.
끌어내, 끌어내.
잡았다. 오.
가자, 가자, 가자.
좋아, 좋아.
아유.
이거
초장부터 난장판이네, 그려.
자유의 플랫상이라고. <laughs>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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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자유의 플랫상? 요즘 안 싸는데, 지금?
이건 자유의 플랫.
아,
자,
아, 아, 뭐야, 지금. 아, 아, 이게 뭐야, 지금.
제가 올라갈 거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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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어휴.
으이짜짜짜, 으이짜.
그래서 저기 올라갈 거예요?
여기 루그님 계셨네. 이게 루그님 아니에요, 이거.
야, 루구야, 네 동상 있어, 여기. 일로 와봐.
정말? 내 동상이었어?
딱 너야, 딱 너야. 여기 와가지고 손 가운데로 모아봐. 이렇게 고관에다가.
이렇게,
이렇게 고관에다 모아봐. <laughs>
<laughs>
올라가고.
뭐야, 도전과제 달성했어.
비둘기 시뮬레이터.
비둘기 시뮬레이션.
99999 99999.
나 못 올라가.
구구구구.
아니,
나 못 올라가.
아, 으쌰.
올라갔다.
자, 나, 아, 와, 누가 나 좀 도와줘. 아, 살려줘. 아, 아,
내려가.
넌 좀 못 사.
아니, 아니야. 밑으로 잡아당기면 안 돼. 아, 나 위로 올라갈 거라고.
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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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아, 내 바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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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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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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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하루야, 놔줘.
랄라랄라라.
제발.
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먼저 갈게요. 얍.
아이, 저분 먼저 간대.
얍.
And grab opportunities with both of their hands.
그렇게는 안 되지. 못 가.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.
들어와.
Yet they can't fly and
들어와.
일로 와!
never will.
아, 뭐, 차원의 세계로 이동했다.
아! 혼자 갔어.
넘어가 버렸잖아.
죄송합니다. <laughs>
어? 어?
어?
뭐야.
왜 제일 먼저 떨어졌으면서 제일 늦게 오지?
그러게요. 이거 원래 호스트가 떨어지면은 넘어가는 걸로 알았는데.
아샤.
쓰레기통!
이분 분들 모르시네.
아니야. 아니야. 여기야, 여기. 기차 위야.
여기죠, 여기.
아니야, 기차야.
안 돼.
에헤이, 고인물 쓰다가, 어? 못하셨네.
핫, 아, 다들
여긴
나
일로 와.
어디죠?
근데 처음 하는 거 맞나?
뭐야, 다 어디 갔어? <laughs> 다 놔두고 어디 갔어?
루구님 뭐 하십니까?
에?
그쵸?
나 초보자거든요?
잡아줄.
아!
<laughs> 루구님 안 돼. 루구님 안 돼.
아!
와, 그가 떠나갔어요.
아!
아니,
뭐야.
느리구만 자네들.
어?
<laughs>
전 이미 여긴데요? <laughs>
느리구만 자네들.
뭐야? 아이, 다들 느리구만요? 나 벌써 왔어.
으짜.
아니, 언제 기차 위로 올라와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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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
뭐야, 너 언제 왜 거기 있었어?
아, 정말.
혼자 왜 여기 있죠?
<laughs>
너 뭐야, 왜? 아, 너 저기로 떨어졌었지.
아하.
저 내가 해놓은 거를. 누구야, 나 좀, 어. 아, 막 그래. 그래, 날 들어.
오, 오,
나 하늘 높게 들어. 아니, 허리를 잡아야지.
<laughs>
허리를 잡아야지. 그래, 들어봐.
허리를 잡고.
아니, 한쪽 둘 다 허리를 잡아야지.
<laughs>
잡아봐.
으짜.
올려봐.
자, 띠앗, 휘앗.
올려봐.
우와, 우와, 우와.
올려보라고.
아, 아, 아.
아야, 하루야. 하루야, 하루야. 아까처럼 잡아봐.
여기서.
핫! 올라가.
이 정도는,
<laughs> 하루야, 올라가.
안 올라가지. 안 올라가지.
올라가.
아니, 무거워.
올라가.
아, 이분들 뭐 하시나.
아, 아, 아,
아니, 무거워.
린다야, 잡아줘.
아.
<laughs>
지금 린다라고 했어요? 저 린다라고 하다니.
머리,
린다라고 했어. 린다 여왕님이라고 해줄까? 잡아줘.
천벌을 받아야 된다. 내 닉네임을 잘못 부르고 있다.
떨어져.
아, 그래요? <laughs>
민주님, 살려줘!
<laughs> 뭐야.
왜 떨어졌어,
<laughs>
아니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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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또?
아, 이렇게 뒤에서 점프,
아.
뒤에서.
달리면서 점프.
네, 알겠습니다. 잘 봤고요.
으, 으쌰, 으쌰,
<laughs> 아이, 정말.
아!
아, 푸비님 hi hi요.
아, 으쌰,
간다.
아유, 린디야 어디 갔니?
띵, 반가워요. 나 여기 있어요.
나 좀 끌어올려주지 않을래?
아, 여왕답게.
품이 있는데?
분위기 걷네.
올려줄게.
저 자꾸 올라가세요.
아,
그럼 나 린디를 잡고 올라가야지. <laughs>
무게를 버티지 못해.
내 목, 내 목, 내 목, 내 목, 내 목,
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있어.
하루야 내 머리 좀 잡아주지 않을래?
아니,
아,
내 목, 내 목, 내 목, 내 목.
다들 뭐 하는 거예요 이게?
아파, 아파, 아파.
아, 이렇게 점프. 그래서, 이렇게.
응?
어떻게 올라갈까?
잡아요.
나 올려, 올려, 올려.
으짜, 자, 오, 됐어, 됐어.
됐다.
이제 루그
가자.
하는 방법을 알겠다.
버리고 갑시다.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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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버리죠?
아니, 저기요!
버려, 버려.
저기요, 기본 캐릭터라고 무시, 아!
<laughs> 어디 가셨지?
여기
몰라.
잡아요.
있지롱.
어디로 갔지?
저 잡아요, 저 잡아요.
잡으면 돼. 차, 손 잡아.
둘이서 올려야 돼. 둘이서.
땡겨, 땡겨.
땡겨.
좀만 더, 팔
땡겨, 땡겨.
아, <laughs> 손이 부르르 떨어요. 손이 부르르 떨어요.
루피가 되고 있어.
땡겨, 땡겨. 아, 일로 땡겨야지.
날 잡아줘.
하루야. 어디로 땡겨?
아니, 로우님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됐다, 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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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, 이제
와.
아유, 왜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 거야.
다 같이 손에 손잡고.
다 손에 손잡고.
안 돼.
놓으면 절대 안 된다. <laughs>
<laughs> 놓지 마라.
아니,
안 돼,
루구야, 놔.
안 놓고 있어.
아니,
루구야, 놓으라고.
안 돼, 안 돼.
<laughs> 오른팔을 놔, 오른팔을. 왼팔이냐? 왼팔이로 놔, 왼팔을. 아니, 오른팔인지 왼팔인지 헷갈려,
안 돼!
아, 안 돼.
저거. 아?
<laughs>
오른팔인지 왼팔인지. 아!
아!
어,
아?
아.
여기 어디지?
루구야, 저 밟고 있어.
아,
아,
밟고 있어. 상자는 필요 없어.
아니, 어디가?
어,
상자는 필요 없고.
일로 와봐요, 하루님.
아!
아니, 안 돼.
막내가 말이야. 지금 밟아야지. 밟아요.
이 팀이야, 넘어가자.
아, 잠깐만 살려주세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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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!
살려주세요.
아, 꼈어!
살려주세요.
아, 꼈어!
연단이 꼈다, 연단이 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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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돼.
아, 걸렸다.
아!
아, 아, 뭐야.
여기 서 있어봐요.
아, 안 돼. 나 싫어. 안 돼. 안 된다고. 아, 린디를 세울 거야.
막내, 막내, 일로, 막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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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내.
아. 에.
<laughs> 이쪽 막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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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내,
막내 그런 거 못해요.
아,
루님 막내.
루구야, 뭐해? 일로 와. 루구 머리채.
아, 어, 막내 여기 서 있어. 서 있어.
아니, 아니.
가만히 서 있어. <laughs>
싸우는 동안 넘어가야지.
가야지.
촉?
버려져, 버려져.
<laughs> 사람 쓰는 게 참 좋다.
팽.
언제 와요?
아이요.
Hi.
먼저 가버려야지.
야.
역시, 역시 젊은 피.
역시 전문비 빨리 와. 응.
역시.
아니, 잠깐만.
핫.
아, 아니, 잠깐만. 글로 그렇게 가볼 줄이야.
제가, 모를까봐요?
아니,
이런 건 이렇게 버그를 써줘야 된다고요.
음,
뭐야.
아니,
왜 이제 오셨어요?
왜 이거 여기 있어요? <laughs>
<laughs> 아, 여왕님 너무 늦으시네.
뭐야?
여왕은 여기 위에서 보고 있습니다. 아니, 감히.
뭐야?
루그 열차 뿌뿌
흐짜, 흐짜,
출발합니다.
슉, 으쌰, 으쌰. <laughs>
방금 뭔가 지나간 것 같은데?
<laughs>
아,
기분 탓인가?
됐어, 올라가자.
아니, 뭐야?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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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
아, 다들 뭐야 지금?
형 미안해, 우리 먼저 갈게.
일로
이거 안 내려?
<laughs>
<laughs>
헛, 헛. 여러분들 저 살려주세요.
어디 내려?
잠깐만, 이 문을 열려야 다음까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헛, 헛, 헛,
어,
어떻게 하는 거지?
헛, 헛,
손을 높게 든다. 점프를 한다. 짚는다. 올라간다.
안 돼!
헛, 헛.
하! <laughs> 응?
아, 우리 지금 제대로 하는 거 맞지 이거?
안 돼! 떨어진다! 아니, 떨어져.
이거는 반동을 주면 돼요. 반동을 이렇게요. 헛, 둘, 자. 헛.
아유, 고생 많으십니다. 아유, 여왕 폐하.
아, 이거 <laughs> 어서 짐을 올리지 못할까?
<laughs> 아유, 여왕 폐하. 아유,
<laughs>
못 올려줘.
아유, 집작 같네 진짜로. <laughs>
어서 짐을 올리지 못할까?
아유, 잡어. 자, 다리. 자, 잡어. 아,
좀만 기다려보게.
내려가세요. 머리끄댕이 잡아드릴게.
아 그래. 아, 잡아, 잡아. 자, 자, 잡아, 잡어.
점점 올라가고 있네. 으아.
나를 잡어.
컷.
아,
왜 멀어지지?
올라가고, <laughs>
<laughs> 잡어. 날 잡어.
뭐야.
날 잡으라고.
잡았다.
됐어.
이렇게 올라간 다음에
으쌰, 으쌰, 으쌰.
안녕하세요.
어디가?
이렇게 잡아서
으쌰.
오.
이렇게.
근데 이거 문 안 열리면 우리 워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해볼까요? <laughs>
<laughs>
어,
아!
아.
<laughs>
<laughs> 뭐야.
뭐야?
근데.
복수됐어.